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 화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정기 세일 시즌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에센스 사이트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자정부터 세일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 둘러보십니다. 곧 세일 정보라든지 다양한 세일 정보 오늘도 모았습니다. 영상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가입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 직구 커뮤니티 위쪽 링크에서 확인해 볼 수 있고, 아래쪽에 제품 보기 링크 있는데 그거 클릭하시면 구입하지 않아도 저에게 많은 도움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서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정기 세일 시작됐습니다. 보시면은 요렇게 최대 50% 세일 시작됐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대부분의 제품들 신상 제품으로 세일되고 있습니다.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부케 반팔 티셔츠 프라이빗 세일에만 열려져 있었던 세일인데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고 프라이빗 세일과 동일하게 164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23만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백로고 후디 같은 경우도 이번 시즌 신상 제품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고 255불 판매돼서 36만원에 보여드리고 있는 자수로고 모자라든지 우영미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습니다. 신상 제품들 전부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둘러보시면 되고, 솔리드옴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는 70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10만원 안되는 금액에 여러 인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솔리드옴므 보여드리고 있는 프린트 반팔 티셔츠 전체 페이지 솔리드옴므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더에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 같은 경우는 46,000원에 반팔 티셔츠 70불 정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보시면은 사이즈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10만원 안되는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아더에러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는 105불 판매돼서 15만원 아래쪽으로 아미 제품들도 여러가지 인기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피오갓 에센셜 후디 같은 경우는 가격이 살짝 올라가긴 했는데 모든 계정에 세일 열려져 있습니다. 스테이트 제품도 판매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요번에 새롭게 들어온 NBA 콜라보한 요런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인기 제품들 판매됩니다. 베이프 보여드리고 있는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 97,000원 정도, 가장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는 7만원짜리 제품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꼼데가르송 K-웨이 콜라보한 보여드리고 있는 풀오버 제품 129불로 가격 좋습니다. 18만원 관부가세 피해서 사이즈는 큰 사이즈만 남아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긴팔 티셔츠 마찬가지 10만원 넘지 않는 금액 꼼데가르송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와코마리아 제품도 요즘에 인기 많은데 반팔 티셔츠 가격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웨스턴 자켓이라든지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눕시 패딩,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프라이빗 세일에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요 색상 같은 경우는 정기 세일이 열려져 있고 23만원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소프트백 73만원의 모든 계정이 열려져 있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K-웨이 풀오버 제품이라든지 여성분들 비비안 웨스트 주얼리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비비안 웨스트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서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 남성 제품만 세일 페이지 400페이지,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아이들 제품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포워드 사이트 10% 할인코드 2개 있습니다. 일부 제품은 세일이 제외되고 있는데 정상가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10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이 가능해서 다른 곳에서 구입하시는 금액보다 훨씬 더 좋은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에센셜 백로고 제품 같은 경우는 요번 시즌 신상 제품인데 세일되는 곳 어느 곳도 없다는 거, 무료 배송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관부가세 피해서 18만원 이 금액이 최종 비용 됩니다. 할인 코드도 적용되시는지 입력해보시면 되고, 백로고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피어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들 모아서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온러닝 클라우드 몬스터 제품 같은 경우도 10% 세일되면서 21만원 정도 빠른 배송 무료 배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흰 색상도 동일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클라우드 6 제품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온러닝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호카 호파라 요즘 다시 많이들 찾으시는데 16만원 판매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추가 세일도 가능하면서 14만원대 무료 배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호카 마페테 제품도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고, 호카오네온의 전체 페이지 그리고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정기 세일되는 제품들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타이어 사이트 10% 할인 코드 다시 찾아서 돌아왔습니다. 스투시 보여드리고 있는 클래식 후디 24만 3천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사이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스투시 다양한 신상 제품들 포함해서 세일되고 있습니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레페 자켓 같은 경우는 세일 받으시면 85만원 정도의 패딩 가디건 100만원 초반대 구입 가능합니다. 몽클레어 신상 제품들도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프라다 제품들도 모든 제품 세일 적용 가능한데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플라크 팬츠라든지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지갑 종류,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버킷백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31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프라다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 보시고 사이트 모든 제품들 10% 추가 세일되고 있습니다. 뒤쪽 이동하시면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고 비교적 최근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주 편집샵 아이코닉 사이트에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특히 세일되는 제품 굉장히 많나 보기 힘든 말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호주 달러 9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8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는 안타깝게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합니다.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로 150불 넘지 않게, 그러니까 호주 달러 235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그리고 아래쪽에 친구 추천 링크 있는데 그거 통해서 가입하신 다음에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20불 크레딧도 적용해주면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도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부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말본 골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는데 웨스턴 셔츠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13만 4천원에 보여드리고 있는 팝린 셔츠 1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고, 어그 타스만 남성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126불 11만원 어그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중저가 브랜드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RM 윌리엄스 호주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정기 세일이 시작되면서 많은 분들 둘러보시고 첼시 부츠의 끝판왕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죽질도 굉장히 좋고 실제로 신으면 아주 이쁜 제품입니다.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고 마찬가지 호주 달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449불 구입 가능해서 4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워낙 고가의 제품이고 세일도 잘 되지 않는 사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부츠 종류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고 부츠 종류뿐만 아니라 의류 종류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드클로딩 사이트 아크테릭스 멘티스 검정 색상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거 한국 설정으로 변경했더니 27만원 요렇게 판매되는데 미국 설정 변경해보시면 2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그 대신에 미국 배송대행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어차피 165불이고 한국 직접 배송 받으시면 관부가세 지불하셔야지 돼서 미국 설정 하신 다음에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도 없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멘티스 검정 색상 같은 경우는 요즘에 구하기조차 힘든 제품 재고 있을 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는데 녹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종류라든지 칼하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215불 판매돼서 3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미국 설정 재고가 조금 다릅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받아볼 수 있는 제품 한국 설정 변경하신 다음에 어느 쪽이 가격이 더 좋은지 비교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트레비스 스캇 공식 홈페이지에 바르셀로나 콜라보한 제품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레트로 제품 굉장히 인기 많고 사이즈도 현재 전부 다 판매되는데 요거 지금 주문하면 3달 정도 후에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라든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저는 아들 요거 구입해주고 싶었는데 요거는 진짜 말도 안되게 금방 품절됐고 resell가도 말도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라는 거 관심 있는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육스 사이트 세일되고 있는 다양한 제품 15% 세일되는데 박싱데이 왜 갑자기 박싱데이가 나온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박싱데이로 세일이 되고 있습니다. 미스터앤미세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필드 자켓 이쁩니다. 256불 판매돼서 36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브루넬로 쿠치넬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 같은 경우도 워낙 고가의 제품인데 1293불 180만원 정도 판매됩니다. 이런 제품 원래 정가가 전부 다 300만원이 넘어가는 브랜드이고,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퍼 니트 같은 경우도 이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서 제품 수가 워낙 많은 사이트 2월 상품이긴 하지만 잘 뒤져보시면 대박 상품 숨겨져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바나나 리퍼블릭 미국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 전체 추가적인 40% 세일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수피마 반팔 티셔츠로 잘 알려져 있는 럭스터치 보여드리고 있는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 현재 금액에서 추가적인 40% 세일되면서 현재 14불 40센트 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굉장히 질 좋은 소재 100% 면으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고 로고 없는 깔끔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럭스터치 같은 소재로 만들어진 폴로 셔츠 같은 경우도 40% 추가 세일되고 있습니다. 럭스터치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고 사이트 전체 세일이기 때문에 가격 좋다는 거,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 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캘빈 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정기 세일 시작되면서 가격 좋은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IP 우회 접속하셔야지 되는데 위쪽 링크 통해서 유료 프로그램 확인해 보시거나 아니면 무료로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 예전 영상이긴 한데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까 위쪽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울트라소프트 모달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잠옷 같은 경우 29불 40센트 구입 가능해서 41,000원 정도, 가장 기본적인 100% 면소재 잘 늘어나는 제품이고 한 장에 13,000원꼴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아이콘 모달 제품 같은 경우는 한 장에 15,000원꼴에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울트라소프트 제품 같은 경우도 한 장에 15,000원꼴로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거의 빠졌습니다. 마지막 기회니까 확인해 보시면서 남성분들 속옷 종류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분들 속옷 종류라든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고 다양한 인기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샘소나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캐리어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반드시 아래쪽에 있는 세일 활성화 링크를 먼저 클릭하셔야지만 세일 적용가로 보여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31인치, 23인치 2개 세트 캐리어 할인코드 입력하시게 되면 200불 구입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캐리어 21인치짜리 제품인데 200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T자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의 안쪽을 보시면은 기둥 들어가는 이 부분이 하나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짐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 재질도 조금 좋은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어서 가격이 있는데 하나 구입하실 때 똑똑한 거 구입해 두시는 게 좋다는 거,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캐리어 종류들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캐리어를 구입하실 때는 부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선정하실 때 부피 면제 행사하는 그런 쪽으로 보내시면은 배송비를 부피로 책정하지 않고 무게로만 달아서 보내주는 그런 곳 있습니다. 그런 쪽 보내시면 훨씬 더 아껴서 구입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슬라이서 같은 경우는 소셜미디어에 굉장히 자주 소개가 되는 제품이어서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 그런 제품, 세일돼서 판매되고 한국까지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10불 판매되고 있는데 배송비가 9불이어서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49불 넘기시면 한국까지 무료 배송됩니다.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끼워 넣으시면 좋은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빌레로엠 보 20개 cutlery 세트 77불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무료 배송 관부가세 없어서 11만원 최종 비용 되고, JBL 보여드리고 있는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스피커 14만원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로보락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데 직접 배송은 불가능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는데, 로보락 Q7 요 제품 같은 경우는 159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은 여기 쿠폰 부분 클릭하시면 300불까지 가격 떨어지고, 요 제품 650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로보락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대부분의 제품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특히 접시 종류라든지 주방용품 같은 경우는 부피가 굉장히 큰데 무료 배송까지 되고 있어서 한국과는 가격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저렴한 금액에 판매된다는 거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이런 모니터 종류들도 전부 다 무료 배송이 가능하고, 부피가 큰 제품도 무료 배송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